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피아니스트 손열음입니다.
별도콘지기 제이제이 문정재입니다.
고잉홈 프로젝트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선을 보인 오케스트라고요. 여러 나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오케스트라 음악가들, 한국을 또 제이의 고향으로 삼고 있는 그런 음악가들, 이 두 그룹이 함께 모여서 만드는 그런 오케스트라입니다. 사실 맨 처음에 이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는 저의 아이디어였어요. 한 십 년 전에 그때부터 이제 해외 연주를 많이 다니게 되면서 이 지역 저 지역에 가서 오케스트라랑 이제 연주를 하고 이러면 어, 거기에 계신 한국 분들이 이제 저한테 와서 인사도 해주시고 너무 반갑다고 막 얘기도 해주시고, 저도 외국에 살면서 이제 활동을 하니까 조금 비슷한 그런 감정도 가지게 되고, 또 한편으로는 어, 이분들이 다 한꺼번에 한국에 와서 연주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그냥 어렴풋이 했었어요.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발전을 하다가 이렇게 진짜 오케스트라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. 누가 시켜서 모인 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여기서 연주를 꼭 하고 싶어서 모인 그런 단체예요. 또 어떤 기관이나 단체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그야말로 저희가 너무너무 음악에 같이 하고 싶어서 모인 사람들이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음악에 대한 열망을 크게 가지고 있는 그런 단체, 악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멋진 <laughs> 공간은 정말 전 세계적으로도 잘 없잖아요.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이고, 그 전까지는 이제 저 혼자 또는 저의 친구들이 이제 피아니스트 분들과 온 적이 있었는데, 이번에는 이렇게 대규모 <laughs> 오케스트라 군단을 끌고 저도 이제 이 한 파트가 되어서 이 음악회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베토벤의 교향곡하고 서곡, 전곡을 이제 이어서 연주하는 시리즈인데, 이 곡들은 베토벤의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곡들이라고 할 수 있고, 대중분들에게도 가장 잘 알려진 그의 대표적인 작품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저희로서는 정말 많이 큰 기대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고, 근데 그 모든 시리즈에 앞서서 별마당에서 최초로 <laughs> 베토벤의 작품을 저희가 연주를 할 예정입니다. 앞으로 이제 한 일 년 넘게 동안 진행될 이 시리즈의 맨 앞에 이 별마당 도서관에서 프리뷰를 펼칠 수가 있어서 정말 설렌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악단이 그냥 자기들끼리 뭉쳐서 지휘자 없이 연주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조금 오래된 전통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, 저희도 이제 그 전통을 따라서 연주를 할 예정이고, 지금 현대 관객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생경한 풍경일 수도 있어서 그런 재미를 가지고 보실 수 있지 않을까. 또 이번 연주에서 저희가 들려드리는 영웅교향곡이라는 곡은 베토벤 인생을 통틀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작품 한 서너 개 중에 하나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작품을 연주하는 것에 대해 굉장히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
좋은 음악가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공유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함께 하게 됐습니다. 전문 공연장이 아닌 이 열린 공간에서 오케스트라 공연, 여러분들 경험해 보시고 싶지 않으신가요? 이런 경험은 오직 여기 별마당 도서관에서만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태까지 있었던 그런 연주와도 굉장히 차별화된 시각적인 것, 음악적인 것, 공간적인 것, 이 모든 걸 느끼실 수 있을 테니 십이월 삼일 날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고잉홈 프로젝트의 첫 별마당 도서관 데뷔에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서울의 랜드마크인 별마당 도서관에서 정말 대단한 음악가들이 이 자리에 모이게 되는데요. 제가 보증합니다. 놓치시면 안 되고요. 꼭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함께 음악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고잉홈 프로젝트가 찾아옵니다.
별마당 도서관에 찾아옵니다.